사망의 권세를 깨뜨리고 부활하신 주님을 찬양합니다. 오늘 말씀 8절에 보면 우리가 그리스도와 함께 죽었으면 그와 함께 우리도 또한 살아날 것을 믿습니다. 예수님의 십자가와 부활이 예수님만 죽고 다시 산 게 아니고 내가 죽고 나도 다시 산 사건이라는 사실을 정말 믿어질 때만 부활신앙으로 살게 됩니다. 부활하시고 난 다음에 네 가지 놀라운 역사가 일어났다고 설명하고 있습니다. 첫째는 죽은 사람 가운데서 살아나셨고, 둘째는 다시는 죽지 않으시고, 셋째는 죄에 대하여 단번에 죽으셨으며, 넷째는 하나님을 위하여 사신다고 말씀했습니다. 그런데 죄에 대해서 단번에 죽고 이제는 하나님을 위하여 사는 그 삶이 예수님만 아니고 예수님을 믿는 모든 사람에게도 그대로 이루어졌다는 겁니다. 11절에 말씀합니다. 이와 같이 여러분도 죄에 대해서는 죽은 사람이요 하나님을 위해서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살고 있는 사람이라는 것을 알아야 합니다. 죄에 대해서 죽었다는 말은 이제 속죄함만, 용서만 받았다는 말씀이 아닙니다. 이제는 다시는 죄에 무너지지 않는, 죄에서 승리하는 삶을 살았다는 겁니다. 그러면 단순히 죄를 짓지 않게 될 뿐만 아니고 우리 자신을 하나님의 의의 도구로 바칠 수 있게 됩니다. 13절에 오히려 여러분은 죽은 사람들 가운데서 살아난 사람답게 여러분을 하나님께 바치고 여러분의 지체를 의의 연장으로 하나님께 바치십시오. 여러분, 부활신앙으로 사는 사람은 죽었다가 다시 산 사람으로 사는 겁니다. 사도행전 19장에 보면 제사장 스게와의 일곱 아들이 사도 바울 흉내를 냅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려고 했습니다. 그때 그 악귀가 스게와의 일곱 아들을 억누르면서 내가 예수도 알고 내가 바울도 알지만 너희는 도대체 누구냐? 그래서 도망간 사건이 나옵니다. 여러분, 악귀가 예수도 알고 하는 말은 충분히 이해가 됩니다. 예수님 알겠죠. 그런데 바울도 안다는 말은 도대체 어떻게 해서 그런 거죠? 악귀가 어떻게 바울을 무서워합니까? 사도 바울이 늘 그렇게 고백했기 때문입니다. 이제는 내가 사는 것 아니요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것이다. 그러므로 악귀가 사도 바울을 볼 때 예수님을 보는 것입니다. 여러분, 부활신앙으로 사는 사람은 더 이상 이제는 죄의 종 아니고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과 그리고 주님의 명령, 우리 주님의 마음으로 사는 자입니다. 우리 아주 일상적인 평범한 삶 속에서 부활신앙으로 사는 사람이 되어야 우리가 순교할 때, 감옥에 갈 일이 그런 벌어졌을 때도 우리가 끝까지 부활의 믿음을 가지고 살게 됩니다. 이것이 진짜 예수님을 믿는 것입니다.